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 자, 오늘은 카니발, 그랜드 카니발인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엔진 소리가 착착착착착착착 이런 소리가 나죠. 소유자 그 분이 운전자분이 오셔가지고 내 차에서 경운기 소리가 나 <laughs> 탁탁탁탁 소리가 난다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소리가 나면 즉시 카센터를 가셔서 꼭 수리를 빨리 받으셔야 돼요. 왜냐? 조금 후에 아시게 되겠지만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나 이런 소리 나면서 냄새는 안 나던가요? 그랬더니 아, 맞아요 사장님, 냄새도 났어요. 예, 인젝터 와셔가 나갔네요. 예, 어떤 경우에는 엔진의 형식에 따라서 인젝터 와셔가 나가게 되면 압축 압력이 압축 배기가스 또는 이런 것이 밖으로, 인젝터 밖으로 분출이 돼서 이렇게 냄새도 나고 소리를 내기도 하고, 또 어떤 그 형식의 자동차는 또 엔진 내부로 들어가서 blow-by 가스와 함께 나오기 때문에 blow-by 가스가 엄청나게 많은 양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내 차에서 이런 소리가 조금 난다 이럴 때는 즉시 들어가란 이유는 인젝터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또 실린더 헤드 접촉, 동와셔하고 접촉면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부분이 만약에 열에 의해서 인젝터가 열적 부하를 받아서 열화가 촉진돼서 인젝터를 망가뜨릴 수도 있고, 화재의 위험성도 약간은 배제할 수는 없는 얘기고, 또 냄새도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잘 기억해 뒀다가 내 차가 이런 소리가 나면 빨리 카센터 가시란 얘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것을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거하고 <laughs> 선물을 받았는데, 광주 카니발 사장님께서 몇 가지 방문하셨는데 저희가 그 사정에 의해서 지금 타지차장을 점검을 안 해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고장 개소를 알려주시고 도움을 요청을 해서 간략하게나마 조금 문자를 좀 몇 자 적어서 보내줬더니 고맙다고 이런 걸 하나 또 보내주시고, 스캐너 선도 너덜너덜하다고 그것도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를 생각해 주시는 마음, 네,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상당히 피곤합니다. 왜냐, 금요일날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는데 여기도 좀 붓고, 토요일날은 백신을 맞아 보니까 좀 말짱하다가 밤에 저도 모르게 끙끙 앓더래요. 그래서 이제 앓다가 오니까 온 이렇게 그 팔 마디 마디 관절 마디 마디가 조금 쑤시고, 특별하게 아픈 것은 아닌데 아무튼 간에 그냥 그래서 타이레놀을 먹었더니 잠은 편하게 잘 수가 있었고요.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또 그냥 어깨가 묵직하면서 상당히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신 분들은 조금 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맞아보니까 맞을만 합니다. 우리 지금 다 같이 또 저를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아마 백신을 맞는 게 좋을 것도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백신 맞고 코로나 확실하게 이깁시다. 자, 오늘 그러면 제가 보네트 열고 한번 점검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게 선물로 이제 드린 것도 한번 딱 꽂아서 이렇게 붙여놓고 보고. 자, 여러분, 여기서 지금 어딘가 모르게 칙칙칙칙 소리가 나죠? 우리가 눈으로, 저희는 그냥 착 보면 알겠어요. 알겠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 내 차도 이렇게 해봐야지 하고 따라서 해볼 수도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자, 1번부터 물을 조금 부어볼게요. 아, 괜찮네요. 2번, 3번, 4번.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인젝터 와셔가 지금 현재 나가서 압축 배기가스가 지금 여기 새어나오고 있어요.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상당히 진행이 됐지만 이게 지금 결국은 진행이 오래되다 보면 카본이 덩어리가 이렇게 쌓이는 경우도 있고 또 카바가 녹아 있는 경우도 있어요. 카바가 녹아 있는 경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사실은 화재 위험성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인젝터를 뽑아서 또 동와셔하고 내부 처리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잘 빠질랑가 모르겠어요. 잘 빠질 것 같아요. 나와라. 주인 석숙이지 말고 나와라. 지금 현재 이거는 제 이제 초기인 것 같아요. 아직은 이제 시작 전인데 여기부터 카본이 이렇게 몰려와서 지금 끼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그 압축 압력만 새는 게 아니라 압축 폭발 시에 폭발가스까지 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열적 부하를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이게 인젝터가 냉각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에 연료에 의해서 인젝터가 그 냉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인젝터 내부에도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초기에 발견을 해서 수리를 해야지, 만약에 늦게 발견하면 이게 과열이 되고 인젝터가 좋지 못하게 돼요. 교체까지 이런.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인젝터만 청소를 해서 동와셔만 갈면 되겠어요. 동와셔 빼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됐어요. 자, 인젝터 내부에 동와셔가 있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지금 선명하진 않지만 일부가 압축이 센 부분도 있고 검정 부분도 있고 노랗게 동와셔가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저 부분이 열적 부하를 받아서 이렇게 특히 저 압축 폭발가스가 새게 되면 저게 녹게 돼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걸 이제 빼내서 교체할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인젝터 와셔입니다. 자, 인젝터 와셔를 빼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부분이 많이 상해버렸죠. 예, 그러면 싱싱한 녀석하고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은 동와셔이기 때문에 압축가스가 바로 새게 되면 이게 빨리빨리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칙칙칙칙 소리가 난다, 초기 때 카센터를 찾아야 돼요. 초기 때. 거의 가장 돈도 적게 들고 자동차에 무리도 덜 갑니다. 자, 그러면 청소를 한번 해서 또 삽입을 해가지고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부를 보시면 지금 현재 청소를 해 놨어도 균열이 많이 발생이 되어 있어요. 표면이. 저런 경우에는 그 인젝터 동와셔를 끼워도 얼마 못 갑니다. 수명이 짧아요. 그래서 이런 공구를 이용을 해서 그 부분을 살짝 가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리머로 가공을 했더니 내부가 이제 그 균열이 싹 없어지고 깨끗해 보이죠. 면이 반반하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또 눈으로 관찰을 한번 해보고 카메라를 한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 공구를 쓸 때는 상당히 그 중심도 잘 잡아주고 이렇게 누르는 감각도 익혀야 되니까 전문가가 필요하겠죠. 예, 또 청소를 해서 한번 또 한번 관찰해 보시죠. 여러분, 내부를 지금 가공을 했더니 아주 선명하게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인젝터 와셔를 한번 이렇게 박아서, 자, 삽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굳이 여기다가 토크렌치를 써도 되지만 고술은 저는 급수가 낮아서 토크렌치 안 쓸랍니다.
나의 귀를 공구를 통해서 볼트 끝다리까지 정신력을 힘을 쓰게 됩니다. 우리 일반 기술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볼트하고 저하고 교감을 하게 돼요. 이게 일반인들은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정비를 오래 하신 분들은 볼트 나사의 끄트리에서 느끼는 감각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나사선의 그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내면, 여기서 이렇게 끝을 내면 여러분들 사실상 인젝터 동와셔가 수명이 좀 짧습니다. 왜? 자, 다시 해볼까요? 이 부분을 지금 우리가 깨끗하게 에어로 불었죠. 자, 마개를 벗기고 저렇게 꽉 조여진 부분이라도 다시 한 번 더 이 공구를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장착을 해서 뺐던 걸 반대로 이렇게 우리 전라도 말로 다 가져야 됩니다. 다 가져. 자, 이렇게 해놓고 한 번 더 볼트를 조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인젝터 동와셔가 오래 가질 수가 없어요. 자, 어떻습니까? 가볍게 돌아가죠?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두들기겠습니다. 두드려라. 그러면 오래 갈 것이다. 그런 뜻이죠. 자, 두 번 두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힘을 안 줘도 또 돌아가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으이! 으이! 자, 됐습니다. 이와 같이 그 동와셔를 끼워 놓고 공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충격을 주게 되면 동와셔가 어떻습니까? 다가지게 되죠. 자리를 잡게 되죠. 이렇게 자리를 잡게 해가지고 볼트를 두 번 정도 한 번 더 조여주면 이게 사실은 수명이 상당히 깁니다. 이렇게 자리를 잡게 하지 않고 바로 그냥 토크렌치를 조이고 거기서 끝을 낸다면 이 동와셔는 얼마 못 가서 또 이런 결과가 초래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 또 고수님들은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을 동원해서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또 정비를 배우신 분들이나 또는 자가정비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눈여겨보셨다가 여러분들의 자동차를 만질 때 과연 이렇게 해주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잠깐 소개 올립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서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시동을 걸어서 또 확인사살을 한번 해 봐야죠. 저 녀석이 말을 잘 듣는다면 우리 예상대로 엔진이 좀 정숙해지고 칙칙폭폭 소리도 나지 않겠죠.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엔진 소리가 아주 정숙해지고 새는 소리가 안 납니다. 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게. 종의 흔들림이 전혀 없죠? 예, 없습니다. 이와 같이 인젝터 와셔가 만약의 경우에 칙칙칙폭폭 새는 소리가 난다 그럴 때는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제일로 좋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이걸 갖다가 오래도록 쓰게 된다면, 모르고 쓰게 된다면, 카본도 그가 많이 끼고 화재 위험성도 있고, 더군다나 인젝터가 열화가 촉진돼서 좋지 않은 사례까지 벌어지고, 좀 더 나아간다면 우리가 밑에 실린더 헤드면이 뭐 한 1mm까지 깎아내는 차들도 있어요. 그래서 인젝터 와셔를 갖고 또 그 간극을 조율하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연출되지 않게끔 시청자 여러분들이 내 차에서 이런 소리가 나게 되면 빨리 카센터 가셔서 수리하시기 바랍니다. 충성 건강하십시오.